서울의 작은 방, 숨막히는 일상. 이건 내가 잊고 있었던 꿈의 기록? 오늘 나의 공간을 다시 정의할 거야. 불필요한 것들부터 전부 비워내자. 미련 없이 버려야 비로소 채워지니까.
비울수록 마음이 가벼워지는 기분.
깨끗하게 닦고 새로운 공기를 채우자.
바닥에서 광이 나기 시작했어.
이제 채울 준비가 끝났어. 이 하얀 염액이 나를 설려게 해.
작자만 완벽한 나만의 다이닝 공간.
조명 하나로 방의 온도가 바뀌었어.
초록색 생기가 방을 살려주는 기분. 미학은 작은 디테일에서 시작되지.
이제 나를 위한 요리를 시작해볼까?
신선한 재료가 주는 최고의 위로.
혼자여도 완벽하게 차려 먹고 싶어. 마지막 터치로 완성되는 풍미. 나만을 위한 5성급 다이닝 완성.
이 순간이 바로 진정한 럭셔리지.
정말 맛있다. 나를 사랑하는 맛.
서울의 밤이 오늘따라 참 따뜻해.
혼자여서 더 깊어지는 시간.
오늘보다 내일 더 멋있게 살 거야. 내일의 나를 위해 기록하는 밤.
나의 공간, 나의 꿈, 모두 안녕. 완벽한 하루의 마무리. 햇살 맛집이 된 나의 작은 방.
향기로운 커피로 시작하는 아침. 하. 평범한 아침도 미학적으로 차려봐. 음, 음. 함께 성장하는 반려식물들.
매일 아침 나를 정돈하는 시간. 나만의 공간에서 시작하는 업무.
집이 좋아지니 효율도 올라가.
취향을 하나씩 채워가는 즐거움. 작지만 완벽한 나만의 우주.
멋있게 살고 싶은 당신을 위해. 당신의 솔로 라이프를 응원해요. Cheers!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